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영철입니다. 올해 아흔한 살이고 아직도 매일 아침 병원에 나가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박사님은 도대체 어떻게 이 나이까지 그렇게 건강하신가요? 운동을 특별히 하시나요? 약을 드시나요? 저는 그럴 때마다 웃으며 말합니다. 아니요. 저는 특별한 걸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남들이 당연히 여기며 지나쳐온 작은 부위들을 조금 더 신경 썼을 뿐입니다. 평생 의사로 살아오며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봤습니다. 수술을 하고 약을 처방하면서도 늘 느꼈던 건 결국 건강은 스스로 지키는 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지킴이라는 건 결코 거창하지 않습니다. 저를 건강하게 만든 건 비싼 건강식품도 아니었고 복잡한 운동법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네 군데, 우리가 평생 별 신경 안 쓰고 살던 몸의 네 군데를 매일 조금씩 다뤄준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저는 오늘 그 네 곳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이런 생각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을까요? 나이가 너무 많지 않을까요? 저도 그랬습니다. 이른이 넘어서야 제 몸을 더 세심히 들여다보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런데요, 건강은 참 고마운 친구입니다. 조금만 정성을 들이면 다시 웃으며 돌아옵니다. 그러니 걱정 마시고 제 이야기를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에서는 제가 육십 년 의사 생활 끝에 정리한 건강 비밀 부위 네 곳과 그 부위를 어떻게 관리했는지를 아주 쉽게 말씀드릴 겁니다. 각각 하루에 오 분, 딱 그 정도면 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이 네 곳이 중요한지 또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영상 중간중간에는 실제 제 환자분들의 사례도 함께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분명히 여러분께 도움이 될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몇 살이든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꼽는 건강의 출발점은 발입니다. 제가 직접 환자를 진료하면서 가장 자주 확인하는 것도 발 상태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발은 우리 몸에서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이고 동시에 혈액순환의 끝자락이기 때문입니다. 발이 따뜻하면 몸이 따뜻하고 발이 굳으면 몸이 굳습니다. 제가 매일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잠자기 전에 발을 만져주는 겁니다. 발가락을 하나하나 주무르고 발바닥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특히 발바닥 가운데 부분을 집중해서 자극해 줍니다. 여긴 혈액순환뿐 아니라 신장 기능과도 연관이 깊은 부위입니다. 저는 두 번째 손가락 마디를 이용해 이 부분을 서서히 눌러줍니다. 동시에 숨을 천천히 내쉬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이 단순한 동작을 반복하면서 저는 숙면을 얻었고 아침 혈당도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당뇨로 고생하던 환자 한 분이 이 습관 하나로 혈당을 조절하게 된 일도 있었습니다. 서른 해 넘게 병원에 다니시던 분이었는데 약보다 이게 더 효과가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발을 잘 다스리는 사람은 자기 몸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여러분께도 말씀드립니다. 오늘 밤부터 단 오 분. 발을 두 손으로 감싸고 조용히 호흡하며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몸의 반응이 달라질 겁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부위는 겨드랑이입니다. 아마 이 말을 들으시고 의아해하실 분들 많으실 겁니다. 겨드랑이라고 하면 땀이 나는 곳, 냄새가 나는 곳 정도로만 생각하시죠. 하지만 저는 이 부위를 평생 놓치지 않고 관리해 왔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이곳에 중요한 면역의 길목이 있기 때문입니다. 겨드랑이에는 림프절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 림프절은 체내에 들어온 각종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걸러내는 정화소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림프절의 흐름이 막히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염증도 더 쉽게 생깁니다. 저는 하루에 한 번씩 겨드랑이를 직접 자극해 림프 순환을 도와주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목욕 후 따뜻한 손으로 겨드랑이를 삼십 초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겁니다. 손끝으로 가볍게 원을 그리듯 문질러 주는 것이 좋습니다. 강하게 누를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너무 세게 자극하면 림프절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저는 이 작은 습관 하나로 매년 찾아오던 겨울 감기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몸살이 자주 왔던 예전과 달리 면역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실제로 저를 찾아오신 분들 중 반복되는 염증이나 피로로 고생하던 분들도 이 방법을 실천하며 회복된 사례가 많습니다. 그중 기억나는 분이 있습니다. 일흔여덟 살 조명자 할머니였습니다. 자꾸 열이 오르고 기운이 떨어져 병원을 자주 오시던 분이었습니다. 약을 써도 근본적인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림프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는 겨드랑이를 만진다는 것 자체가 익숙하지 않다며 웃으셨지만 며칠 지나자 몸이 가볍고 머리가 맑아졌다고 하셨습니다. 한 달쯤 지난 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제가 요즘 아침에 일어날 때 숨이 쉬어지는 게 다릅니다. 그 말이 참 고마웠습니다. 그 뒤로도 그분은 꾸준히 이 방법을 이어갔고 예전보다 훨씬 밝은 얼굴로 병원에 오셨습니다. 림프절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방어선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외부 자극에 약해지는 우리 몸에서 면역력은 건강의 중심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겨드랑이에 손을 얹고 하루 한 번 천천히 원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이 동작이 별것 아닌 것 같아도 몸은 기억합니다. 꾸준한 자극은 림프를 열고 면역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삶의 기운을 되살리는 시작이 됩니다. 세 번째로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위는 허벅지 안쪽입니다. 많은 분들이 허벅지 하면 다리 힘이나 보행 정도만 떠올리시지만 허벅지 안쪽은 단순한 근육 덩어리가 아닙니다. 저는 이 부위를 우리 몸의 하부순환을 조절하는 통로라고 설명합니다. 이 안쪽을 지나는 주요 정맥과 림프관, 신경들이 바로 간과 연결되는 해독 통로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허벅지 안쪽을 제대로 자극해주면 피가 잘 돌고 간이 덜 피곤해진다는 겁니다. 저는 매일 아침 허벅지 안쪽을 자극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누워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약간 벌린 다음 손바닥 전체로 허벅지 안쪽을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는 방식입니다. 발목 부근에서 시작해 서서히 무릎 안쪽, 허벅지 안쪽을 따라 올라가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방향은 반드시 심장 쪽으로 향해야 합니다. 이 과정은 혈액이 위쪽으로 흐르도록 도와주는 순환 자극입니다.
한쪽 다리당 약 이 분, 총 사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마지막 일 분은 무릎 안쪽 오금 부위를 가볍게 눌러줍니다. 이 부위 역시 림프절이 위치해 있어 부종이나 피로 해소에 좋습니다. 저는 이 습관으로 아침 기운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전엔 일어나도 몸이 무거워서 바로 움직이기 어려웠지만 지금은 두 다리를 풀어주고 나면 한결 가볍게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간 수치가 좋지 않던 환자분들에게 이 관리법을 알려드리면 복부의 팽만감이 줄고 피로감이 확연히 덜해졌다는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간 수치가 정상이지만 늘 나른하고 무기력하던 분도 있었습니다. 이분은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한 달쯤 실천한 뒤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허벅지 안쪽을 자극하는 것만으로 아침이 다르게 시작된다는 겁니다. 사람 몸이라는 게 참 신기합니다. 어디 하나 허투루 다뤄도 되는 곳이 없습니다. 허벅지 안쪽은 평소 걷거나 앉을 때도 잘 쓰이지 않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더 정성이 필요합니다. 저 같은 노인뿐 아니라 젊은 분들에게도 꼭 필요한 부위입니다. 왜냐하면 이 부위가 약해지면 혈류가 정체되고 그게 점점 간의 피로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결국 간이 피곤하면 온몸이 피곤해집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순합니다. 아침에 손으로 다리를 한번 쓸어 올리는 그 움직임이 피를 돌리고 간을 살린다는 사실입니다. 아주 작지만 아주 중요한 습관입니다. 이걸 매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하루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딱 오 분 허벅지 안쪽에 손을 얹고 하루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느끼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등과 두피입니다. 이 두 부위는 어쩌면 가장 소홀히 여겨지는 곳일지도 모릅니다. 등은 내 손이 닿지 않으니 씻기조차 어렵고 두피는 머리카락으로 가려져서 평소에 신경 쓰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 두 부위가 기억력과 활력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등은 척추 신경이 모여 있는 곳으로 등줄기를 따라 부드럽게 자극해주면 뇌로 올라가는 자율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실제로 저는 매일 아침 샤워 후 타올을 적셔서 등 뒤쪽을 쓸어내립니다. 목 뒤에서부터 등 중간까지 양손으로 번갈아가며 좌우를 천천히 쓸어줍니다. 마치 허리를 내려가듯 목 아래 중심선을 따라 아래로 밀어주는 느낌입니다. 이 자극은 단순히 피부를 닦는 것이 아닙니다. 몸 전체를 깨우고 중심을 세우는 동작입니다.
저는 이 과정을 하면서 하루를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두피로 넘어갑니다. 두피는 뇌를 감싸고 있는 유일한 외부 접촉 부위입니다. 두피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가 개선되고 사고가 맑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저는 손끝으로 정수리를 가볍게 두드리는 동작을 매일 반복합니다. 손가락 끝으로 정수리 중앙, 귀 위쪽, 뒤통수를 천천히 눌러가며 원을 그리듯 자극합니다. 한 번에 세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 번 반복하며 부드럽게 자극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귀 뒤에서 머리카락이 시작되는 부위는 긴장을 많이 받는 부분이라 여기를 풀어주면 눈과 머리가 가벼워지는 느낌을 바로 받게 됩니다. 제 환자 중 치매 초기 증상이 걱정되던 분이 있었습니다. 이름을 자주 헷갈리고 물건을 놓아두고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반복되었는데 두피 자극과 등 마사지를 병행하면서 점점 나아졌습니다. 처음엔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셨지만 두 달쯤 지나자 기억력이 눈에 띄게 회복되었다는 가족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아침마다 정수리를 두드리는 습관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 사례를 통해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건강은 결국 순환입니다. 그리고 그 순환은 피부를 자극하고 감각을 깨우는 동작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등과 두피는 당신의 기억과 기운을 다시 살리는 열쇠입니다. 오늘부터 이 두 곳을 가볍게 자극해 보세요. 손끝에서 피가 돌고 감각이 살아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등줄기를 따라 흐르는 감각, 머리 위로 퍼지는 따뜻한 기운. 그것이 곧 생명의 흐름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곳, 발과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과 등, 그리고 두피는 각각 따로 떨어져 있는 부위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네 부위를 매일 오 분씩만 관리하면 몸 전체의 흐름이 바뀝니다. 피가 돌고 숨이 편안해지고 생각이 맑아집니다. 저는 이 네 가지를 꾸준히 관리하면서 병원에 덜 가게 되었고 약도 줄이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 혼자만의 경험은 아닙니다. 저를 찾아온 수많은 분들이 같은 변화를 체감하셨습니다. 그 중에는 서른 해 넘게 당뇨로 고생하신 분도 있었고 감기를 달고 살던 분, 늘 무기력하고 잠이 안 오던 분도 있었습니다. 공통점은 하나였습니다. 처음엔 다들 반신반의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몸이 바뀔 수 있을까? 그런데 신기하게도 모두 한 달쯤 지나면 같은 이야기를 하십니다.
몸이 가볍고 머리가 맑아졌다고요. 심지어 아흔셋 되신 환자 한 분은 처음 오셨을 땐 아들 손을 잡고 간신히 걸어오셨는데 지금은 혼자 똑바로 걸어서 병원에 들어오십니다. 그분은 매일 아침 발을 주무르고 허벅지를 쓸고 겨드랑이를 부드럽게 문지르고 두피를 두드리는 걸 하루도 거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박사님, 저는 매일 내 몸을 한 번씩 안아주는 기분으로 이걸 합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이 네 가지는 단지 혈관을 열고 신경을 자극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몸을 내가 다시 만져주고 돌보는 시간입니다. 자기 몸을 진심으로 어루만져 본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너무 바쁘고 너무 무심해서 내 몸이 뭘 원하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아흔이 넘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결국 내 몸은 아주 조용한 신호로 나를 부르고 있었던 겁니다. 이 네 부위는 그 신호가 가장 먼저 시작되는 곳이었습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관리한 만큼 반응하고 돌본 만큼 살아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의 나이가 일흔이든 여든이든 아흔이든 상관없습니다. 손만 있다면, 마음만 있다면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몸은 반드시 기억합니다. 그리고 응답합니다. 그게 바로 제가 지켜본 진짜 의학입니다. 자, 이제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평생 환자를 보며 스스로 실천해온 네 가지 건강 부위. 첫째는 발입니다. 피를 돌리고 숙면을 도우며 혈당과 말초순환에 큰 영향을 주는 부위입니다. 둘째는 겨드랑이입니다. 림프절이 몰려있는 이곳을 자극하면 면역력이 달라집니다. 셋째는 허벅지 안쪽입니다. 하체 순환과 간의 해독 경로가 만나는 지점으로 피로 회복과 활력 유지에 매우 중요한 부위입니다. 마지막은 등과 두피입니다. 자율신경을 깨우고 뇌에 피를 보내 기억력과 집중력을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이 네 곳을 하루에 각각 오 분씩, 길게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샤워하면서, 아침에 옷 입기 전, 잠들기 전 그저 따뜻한 손으로 내 몸을 한 번씩 어루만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병원 갈 시간도 없고 약은 부담스러운 분들께 이 방법만큼 실속 있는 건강법은 없습니다. 물론 기적처럼 하루아침에 모든 게 달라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변화는 시작됩니다. 제가 아흔한 해를 살며 깨달은 건 몸은 정직하다는 겁니다. 돌보면 응답하고 무시하면 멀어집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미 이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그 자체가 몸을 위한 첫 번째 실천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오늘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 눈앞에 있는 손바닥이 가장 좋은 약이자 최고의 의사입니다. 내 몸을 만지고 어루만지는 이 다섯 분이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나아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의 부모님, 형제, 친구에게도 꼭 전해주세요. 혼자 보기 아까운 건강 이야기니까요. 그리고 이 채널이 앞으로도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는 앞으로도 건강한 삶을 위한 작고 확실한 방법들을 차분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모두가 오래 살 뿐 아니라 잘 살기 위해 오늘보다 조금 더 따뜻하고 느긋한 내일을 위해 함께 걸어갑시다. 고맙습니다.